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Dain Motors. 오늘 소개할 항공기체는 바로 2026년형 미쓰비시 H-60 헬리콥터입니다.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닌 최신 항공 기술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결합된 이 기체는 민간 군용 모두를 아우르는 다목적 공중 플랫폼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정밀 기술력이 총동원된 H-60은 안전성, 효율성, 기동성 모든 면에서 상상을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어떤 환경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한 믿음직한 파트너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눈에 띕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슬림한 바디와 모노코크 구조는 공중저항을 최소화하며 탄소 복합 소재가 대거 적용되어 기체의 무게를 줄이고 연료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오엽 로터는 정숙성과 진동 감소에 탁월하며 회전 시 발생하는 소음을 대폭 줄여 도심 운항에도 최적화되었습니다. Rear tail에는 자동 제어되는 방향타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 회전과 정밀 착륙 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항공기에서 볼 수 있는 최첨단 디지털 glass cockpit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정보는 대형 HUD, head-up display와 터치형 MFD, 다기능 디스플레이로 표시됩니다. 조종사는 AI 기반 어시스트 시스템을 통해 복잡한 비행 조건에서도 실시간으로 최적의 경로와 안전지침을 제공받을 수 있으며 비상 상황에서도 자동 복귀 및 자동 착륙 기능이 지원됩니다. 탑승 공간은 민간 모델 기준으로 최대 8인 탑승이 가능하며 VIP 라운지급 가죽 시트와 noise canceling 시스템, 고성능 냉난방 장비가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응급의료 구조형, 통신 장비 탑재형, 화물 운반형 등 다양한 구성으로 변경이 가능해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2026 H-60은 두 개의 터보샤프트 엔진을 장착해 최대 속도 시속 290km, 항속거리 680km, 최대 체공시간 5시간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며 이착륙 반경도 좁아 도시형 헬리패드에서도 문제없이 운용이 가능합니다. 자동 안정화 시스템과 지능형 진동 제어 장치 덕분에 고도 변화나 기상 악화 상황에서도 뛰어난 비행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미쓰비시 H-60은 하늘을 새로운 생활 공간으로 만들고자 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기술, 안전, 디자인, 성능 모든 면에서 한계를 넘어선 이 헬리콥터는 미래 항공 모빌리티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Dain Motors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